슝. 자, 오늘의 메뉴는요, 우리 친구들과 함께 피자헛의 신메뉴편입니다. 피자헛에서 더 맛있는 피자, 우리한테는 상당히 저렴이 피자로 알려져 있는데요. 그 맛있는 피자의 또 후속편 블랙도우 버전이 또 새로 나왔어요. 네, 지금 뭐 행사도 하고 있고요. 오늘 깐따삐야는 그 블랙도우 4가지 메뉴 중에서 블랙 오리엔탈 seafood 피자하고 그 다음에 감자 크로키 피자, 네, 이 피자를 여러분들한테 오늘 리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I tried carrying the weight of the world, but I only have two hands.
깔끔하게 협찬사 소개하고 바로 가도록 할게요. 따라오세요.
Hope I get the chance to travel the world.
오늘은 우리 친구들과 함께 피자헛의 블랙도우, 더 맛있는 피자고요. 더 맛있는 피자는 우리한테 상당히 저렴이 피자로 알려져 있고, 일단 총 가격을 알려드릴게요. 오늘 저는 쌀치킨까지 4조각 추가를 해서 이 전 메뉴 구성이 통신사 할인 KT까지 먹여가지고 26,730원입니다. 야, 싸다 싸. 요거 오리엔탈 seafood 피자. 요 피자가 포테이토 크로키. 자, 오늘은 여러분들하고 콜라를 또 먹을 거예요. 간만에. 펩시하고 코카콜라. 코카콜라가 원조지. 업소용. 시브랄. 네, 업소용. 네, 항상 뭐 어디든지 업소용이 최고예요. 네, 쌈마이. 자, 코카콜라만 따라옵니다. 어우, 만나겠다, 만나겠어, 친구들아. 참, 만나겠다, 진짜. 만나겠어. 자, 한 잔 일단 먹어보고서 시작하자. 아우, 간만에 콜라 먹으니까 맛있네요. 자, 내려놓고 일단은 seafood 피자부터. 이 블랙도가 인상적인 피자인데 요거 한번 먹어볼게요. 와, 되게 쌉싸름하다 진짜. 블랙도 여러분들 많이들 뭐 이렇게 드셔보시진 않았을 건데 쌉싸름한 느낌 확 나네요. 와, 오징어 오졌다. 오징어가 두루치기에 들어가는 그 오징어 있잖아. 둥글뱅이 오징어. 동그랗게 썰은 거, 몸통. 그렇게 통째로 들어가 있고, 야, 새우보소. 탱글탱글하네.
맛있는데요? 안 느끼해. 생각보다 안 느끼하고 그 쌉싸름한 느낌이 약간은 좀 여러분들한테 이질적으로 다가올 수 있는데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두 번째 거. 진짜 콜라 먹는 거 처음 보는 듯해? 안 먹으니까 술병 나서. 자, 그러면은 포테이토 크로케. 요거는 우리한테 이제 비교를 해보자면 뭐 달달한 피자 느낌이래요. 제가 사전 조사를 해봤는데 달달하고 바삭하고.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자, 먹어볼게요. 어? 안 다네? 달달한 피자가 아니네. 제가 잘못 조사했네요. 삐꾸 깐따. 안 단데? 무슨 어묵 맛이 난다? 진짜 고로케 피자네. 감자 고로케를 얹어놨네. 처음에는 어묵 맛 났는데 감자 고로케를 그냥 그대로 얹어놓은 맛이네. 이거는 맛있는 거 떠나서 일단은 고로케 느낌 많이 나서 좋네요. 아. 바삭바삭하니 까슬까슬하니 포슬포슬해. 맛있는데? 여성분들이 좋아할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두 개 시킨 거는 레이디 피자예요, 완전. 자지들보다는 우리 아리따운 여성분들, 에뛰드 하우스의 그녀들. 이 블랙도는 고소하네요. 계속 먹어보니까 쌉싸름하면서 고소하고 저는 좋은데 약간은 호불호가 갈려요. 네. 블랙도는 여기서 평가 끝. 둘 중에는 저는 이건데 여자들은 이거야. 남자 자지는 여기 남탕, 여탕. 제가 봤을 때 그냥 전체적 분위기는 남탕, 여탕. 근데 뭐 이거 해물 좋아하시는 분은 워낙 많으셔서 이건 진짜 모르겠어요. 네. 굳이 비교를 하자면. Good. 생각보다 괜찮고 가격이 일단은 하나가 9,900원이고 하나가 14,900원이기 때문에 가격면에서 상당히 저렴하다. 그걸로 포인트로 해서 먹으면 될 것 같아요. 보통 이제 블랙도 잘 없고 그런 메리트. 자, 그럼 한 잔 먹고 제가 순살 치킨을 시켰는데 쌀치킨이에요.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자.
아우, 시원하다. 이 쌀치킨인데 쌀사 소스 이거는 어디다 찍어 먹는 거예요? 여기다 찍어 먹는 건가? 쌀사 소스 참 디자인 씨부랄 깐따 CG 같다. 자, 니네 알지? 그 깐따 방송에서 올레 나오면 막 이지라 이런 거 있잖아. 병신 같은 CG 막 이런 거 올레 막 이런 거. 인정. 그지? 인정하지. 인정. 참 디자인 씨부랄 60년도 오뚜기 디자인이다 진짜. 이게 뭐냐 진짜 살사 소스. 너무 정열적인 거 아니냐? 자, 이거 한번 열어봅니다. 어쨌든가 뭐 치킨에다가 뭐 여기다 찍어 먹는 거 아니에요? 난 몰라서. 드셔보신 분들 이거 살사 소스 어디다 찍어 먹는 거예요? 치킨은 아닌 것 같은데? 피자에다 찍어 먹는 거 아닐까? 아우, 씨부랄 삼바에서 놀고 싶네, 그냥. 삼바 춤추고 싶어. 이거 어디다 찍어 먹는 거예요? 치킨 맞아요? 아, 정말 크로킷에다 찍어 먹는 건가? 그지? 아, 피자의 끝부분? 오늘 여러분들 제가 그리고 에멘탈 치즈를 또 추가했어요. 이거 집에서 드시는 분들은 40초만 데워서 이 도우하고 찍어 드시면 또 개꿀이라는 또 특급 정보. 요것도 놓치시는 분들 은근히 많거든요. 어차피 1,000원밖에 안 하니까 여러분들이 어차피 피자헛도 한 달에 한 번 시키시는 분들도 있고 하잖아. 그럼 요거 한번 겉들여서 먹으면 맛있지. 아, 근데 이거 아우 씨. 아우, 나 진짜 에멘탈 소스 먹다가 씨부랄 1,000원 하다가 내 이빨 임플란트 한 거 150 날라가겠네, 씨. 아! 씨, 미안합니다. 이거 방송사고 날 뻔했네, 이거. 아, 진짜 여러분들 제 가짜 이빨이에요. 술 처먹고 넘어져가지고. 최근에 한 겁니다. 불안불안이요. 이러다가 훅 가는 거야. 1,000원 먹으려다가. 자. 아우, 고소해라, 고소요. 그냥 이 맛이지. 치즈 덕후들. 코에 막 묻네. 아, 뭔 소스를 이렇게 많이 줘, 이 집은. 칠리 소스도 좋네. 아. 이게 제가 봤을 때는 치킨에다가 찍어 먹는 거예요, 이게. 이게 치킨이고, 이 살사 소스는 여기다 제가 놓을게요. 피자에다가 찍어 먹는 것 같은데. 또 깐따 촌놈의 넋두리. 자, 요거 또 먹어볼게요. 쌀치킨이랍니다. 쌀치킨. 참 알갱이가 있어가지고 맛있게 생겼어. 이렇게. 우와, 맛있다. 야, 이것만 시킬걸. 야, 피자보다 이게 더 맛있는데? 우와, 이거 오지네. 야, 피자 시키면 사이드 무조건 쌀치킨으로 가야겠네. 와.
진짜 맛있다. 이제까지 피자집 중에서 역대급인데? 우리나라 3, 4 피자집 중에서 치킨 중에? 아. 텐더 같은 건 찝도 안 돼. 와, 개졸맛. 튼살 자체가 뻑살이 아니야. 뻑살 있네요. 미안합니다. 뻑살 있네. 뻑살 2개. <laughs> 진짜 4조각 시켰는데 뻑살 2개, 다리살 2개. 씨부랄. 미안해요. 네, 오류 정보 수정. 살사 소스는 여러분들 제가 봤을 때는 치킨 아니에요. 이 도우랑 찍어 먹으면 될 것 같아요. 새콤해, 새콤해. 그냥 먹어볼게요, 그냥. 와, 이거 진짜 맛있네요. 알갱이. 보통 이제 최근에 쌀치킨이 유행했었는데, 한물 꺾였는데, 한풀 꺾였는데, 맛있네요. 맛있다. 아, 씨부라, 금방 먹었네? 끝. 느낌 있었고. 콜라 좀 달고. 야, 중에 또 한 잔 먹습니다. 한 잔이요, 친구들. 여운을 남기는 치킨. 네. 이 새끼는 씨부랄 뭐 치킨 4조각 먹는데 시를 쓰고 자빠져. 니가 뭐 황순원의 소나기냐? 소설 쓰고 자빠졌네, 저 새끼는. 그냥 먹어라, 임마. 깐땅이 뭐 또 여운을 남긴다고 지랄이냐. 형 뭐 주인공으로 그럼 뭐 써줄 거냐? 새끼 왜 이러는 거요? 무슨 여운을 남기는 치킨. 제목 한번 오지네, 진짜. 저 새끼 뭐 소라는 가이드 가가지고 야설 쓸 새끼네, 저거. 아, 간만에 탄산 먹으니까 좋아. 자, 그러면 다시 여러분들 저는 피자로, 예, 넘어가죠. 요 슈프루 피자를 다시 한번 저는 먹어보는데, 이 오징어가 좀 특이했고요. 그 다음에 새우가 실했고, 나머지 뭐 블랙도.
맛있다. 씹는 느낌 되게 좋네. 오징어 새우 피자라고 그러면 돼. 어떤 친구가 좀 오징어 피자 아님? 이렇게 얘기하는데 오징어 새우 피자 딱 두 개씩 들어있어. 한번 맛없는 연기를 했으면 좋겠다고? 야, 맛있는데 임마 뭐 맛있다고 하지 임마. 너 뭐 이쁜 여자 보면 씨부랄 침 흘리면서 번호 달라고 하지. 개새끼야, 그건 슬슬 피하냐? 저 새끼는 이상한 고자 같은 새끼네. 아. 살사는 여기다 찍어 먹어볼게요. 아니, 같이 한테 찍어 먹어보는데 일단 여기 끝에 도우가 남았으니까. 야, 진짜 무슨 씨부랄 도베르만 세퍼트 강아지 색깔 같다. 존나 새까마네. 이거 에멘탈 치즈인데 저는 솔직하게 얘기하겠습니다. 안 데웠어요. 귀찮아서. 방송 때문에. 여러분들 보통 드실 때 40초를 데워 드시면은 좀 늘어나는 느낌 플러스해서 뜨끈한 느낌 곧 즐길 수 있다는 거. 저는 뭐 이렇게 해서 흠뻑 이렇게 찢어서 먹어봅니다. 맛있다.